아스타니아 법국은 펜드래곤과 커티스가 게이시르 제국에 패한 뒤에도 꿋꿋하게 제국의 공세를 막아냈다. 이는 안타리아 대륙 최강이라 할 수 있는 아스타니아 법왕기사단의 견고한 방어 덕분이었다. 에스겔력 1207년 180일 다갈 왕국에 아스타니아에서 보낸 전령이 찾아와 제국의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됐다는 소식을 전했다. 이올리는 상황을 알아보기 위해 성기사단을 이끌고 직접 아스타니아에 가기로 결정했다.
제가 용병대에 들어왔으면 하신다고요?
네. 다갈 용병대라고 여기서는 제법 유명한 용병대인데 저희 성기사단에서 그들을 고용했거든요.
그동안 자네 덕에 성기사단이 여러 차례 위기를 극복하지 않았나. 부담이란 건 알지만 앞으로도 계속 자네가 우리 도와줬으면 하네.
용병대에 들어와 줄 거죠, 형? 제가 형을 고용했으니까요.
그렇긴 하지만
어차피 다갈에 좀 더 있을 생각이었잖아요. 여기 형을 아는 사람이 있나 찾아본다면서요.
그렇긴 했죠.
GSC가 다갈 용병대에 들어오면 사실상 군 소속이 되지요. 그럼 민간인은 드나들 수 없는 곳도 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당신 기억을 찾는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사실 그동안 제 과거에 대한 단서를 전혀 찾지 못해서 이제 그만 포기하려던 참이었는데 여러분 제안도 있고 하니 당분간 더 제 기억을 찾아볼까 합니다. 일단은 용병대에 들어가죠.
그럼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싸워주실 거예요?
왕자님께서 계속 절 고용해 주신다면요.
GS 형이면 언제나 환영이죠. 고마워요, 형.
다들 여기 계셨군요. 아스타니아에서 전령이 도착했습니다.
어서 오시오, 랜담 대장. 마침 잘 됐군. 이쪽은 전에 얘기했던 GS요. 앞으로 다갈 용병대에 들어오기로 했어. GS, 이쪽은 다갈 용병대의 대장인 랜담일세.
처음 뵙겠습니다. GS라고 합니다.
자네가 GS군. 얘기는 많이 들었네. 안 그래도 실력이 대단하다 그래서 기대 중일세. 앞으로 잘 부탁하네.
과찬의 말씀이십니다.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그나저나 아스타니아에서 갑자기 전령이라니 무슨 일이 생긴 건가?
아스타니아의 제국군 별동대가 대규모로 나타난 모양입니다.
설마 제국이 본격적으로 아스타니아에 침공하려는 걸까요?
아직은 커티스 상황이 불안정해서 제국이 섣불리 아스타니아까지 칠 것 같진 않습니다. 게다가 현재 베라딘의 관심사는 다른 데 있으니까요.
하긴 요즘 제국군이 베라딘의 명령으로 한창 유적을 발굴 중이긴 하죠.
맞습니다. 최근 베라딘이 무슨 목적인지는 몰라도 각지의 유적을 조사하고 있지요. 아스타니아에는 태양의 신전이 있으니 어쩌면 베라딘이 그곳을 노릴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고 보면 예전에 비프로스트에서도 갑자기 제국군이 나타난 적이 있었죠. 당시 제국군은 유황동굴에 몰래 침입해 그 안에서 뭔가를 찾던 것 같았습니다. 그때는 제국군이 왜 이런 데까지 침입한 걸까 의아했는데 어쩌면 베라딘의 명을 받고 움직인 건지도 모르겠군요.
비프로스트는 중립국인데도 베라딘이 제국군을 파견했단 말인가? 그럼 아스타니아도 위험할 수 있겠군.
베라딘은 아직 전쟁도 끝나지 않았는데 왜 유적 같은 걸 발굴하고 있을까요?
글쎄요. 다만 몇 년 전 베라딘이 에다란 연구소를 만든 후 아수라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제국에서 그렇게 빨리 마장기를 만들어낼 거라곤 상상도 못했지요. 저희도 아직까지 마장기를 자체 제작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유적이나 땅속에서 발굴한 마장기 부품을 찾아내 재구성하는 게 한계지요. 아마 에다도 저희와 별반 다르진 않은 상황일 겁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베라딘은 지금보다 더 강력한 마장기나 병기를 제작할 부품을 찾느라 유적을 발굴하는지도 모릅니다.
하, 예감이 안 좋네요. 이대로 지켜만 봐선 안 되겠어요. 베라딘의 목적이 무엇인지는 몰라도 분명 우리에게 득이 될 일은 아닐 테니까요.
이번에도 GS, 자네의 도움이 필요하겠군. 제국이 노리는 게 정말 태양의 신전이라면 탐사에 능한 레인저의 도움이 절실하네.
알겠습니다. 베라딘이라. 어떤 자인지는 모르겠지만 왠지 느낌이 안 좋군요.
베라딘은 가장 위험한 적일세. 하지만 그를 상대하는 건 나중 일이고 지금은 당장 아스타니아 상황부터 살펴야겠지.
제가 성기사단을 끌고 아스타니아로 가죠. 법왕 성화를 뵙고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국군과 싸우게 될 테니 다갈 용병대도 함께 파견했으면 하는데 괜찮겠나, 랜담?
물론입니다. 조국이 위험한데 잠자코 있을 수는 없죠. 다갈 용병대를 끌고 아스타니아에 다녀오겠습니다.
부탁하네.
그럼 준비를 마치는 대로 아스타니아로 출발하시죠.
또 번거로운 부탁을 드려 죄송해요.
아닙니다. 어차피 용병대에 들어가기로 한 이상 이번 일은 제 임무입니다.
그러고 보니 라시드가 당신을 형이라 부르던데.
놀라셨겠군요.
조금요. 그래도 라시드가 당신을 잘 따르는 걸 보니 안심이 되긴 해요. 저도 할 일이 많다 보니 예전처럼 라시드를 챙기지 못하니까요.
왕자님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겁니다. 그 사이 더 어른스러워지셨더군요.
다행이네요. 전 유일한 가족인데도 그 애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정신없이 보냈죠. 남은 삼신기는 어디 있는지, 요즘 제국의 동향은 어떤지 알아볼 게 많았어요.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펜드래건 상황을 생각하면 도저히 잠이 오지 않아요. 차라리 잘된 일인지도요. 펜드래건을 되찾기 위해서라도 저에게 주어진 시간을 허투루 쓸 순 없으니까요. 제국군이네요.
아스타니아 경계가 영 허술해진 모양인데요.
이대로 두면 마을 사람들한테 피해가 갈 테니 저희가 처리하죠.
예상대로 성기사단 녀석들이 나타났네. 자, 너희 임무는 여기서 저놈들 발목을 묶어두는 거야.
알겠습니다.
그럼 수고해.
GS가 다갈 용병대에 와줘서 정말 다행이에요. 용병대가 위험한 임무를 맡아준 덕분에 저희가 안심하고 적들과 싸울 수 있네요.
원래 자질구레한 일은 용병 몫이니까요.
로카르노.
괜찮습니다. 로카르노 씨의 말이 틀린 건 아니니까요.
그럼 적들은 모두 물리쳤으니 이제 아스타니아 성으로 가죠.
오랜만에 뵙습니다, 법왕성하. 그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랜만이네, 이올린 왕녀. 얼마 전 비프로스트에서 무사히 귀환했다는 소식은 들었네.
네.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 다행히 다갈로 잘 돌아왔습니다. 요즘 제국군이 아스타니아에 여러 차례 침공해왔다고 들었습니다.
제국군은 요즘 걸핏하면 저희 쪽에 별동대를 보내 공격하는 상황입니다. 작년에도 기습을 당했죠. 그래서 저희 쪽에서 국경 경비를 강화했더니 잠잠해진 듯 했는데 얼마 전 대규모 별동대가 쳐들어와 아스타니아 전역이 발칵 뒤집힌 상태입니다. 현재 법왕기사단은 대부분 국경 수비에 나가 있는 탓에 일부 경계부대가 겨우 제국군을 막고 있습니다.
우리 군만으로는 제국군을 상대하기 벅찼는데 이렇게 와줘서 고맙네.
아닙니다. 게이시르가 이미 펜드래건과 커티스를 점령했는데 아스타니아와 다갈만은 지켜내야죠. 그래야 버틸 수 있으니까요. 게다가 드라우프니로님은 이번 제국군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고 생각하고 계세요. 그들의 표적이 태양의 신전인 것 같다고 하셨죠.
그러고 보면 별동대가 태양의 신전 근처에서도 목격되긴 했네.
역시 베라딘은 유적을 노리고 있는 거예요. 태양의 신전 쪽으로 가봐야겠어요.
그럼 법왕 기사들을 붙여주겠네. 그들이 자네들에게 길 안내를 해줄 걸세.
성화는 아련했나?
네.
건강해 보이시던가?
저는 처음 뵙는 분이라 뭐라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정정해 보이셨습니다.
다행이군.
대장님은 예전에 법왕기사단 출신이셨다고 들었습니다.
다 옛날 일이네. 지금은 추방돼서 한낱 용병 나부랭일 뿐이지.
자세한 사정은 모르겠지만 전 대장님이 추방당할 만한 일을 하셨을 것 같진 않습니다.
혈기왕성하던 시절에 저지른 실수지.
이게 누구십니까? 랜담님 아니십니까? 여전히 성기사단 시중을 들고 계십니까?
오랜만이군.
랜다님께 저희가 지시를 하는 입장이라니 송구하네요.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이제 상황이 달라졌으니까요. 그럼 이번 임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리한 자들이군요. 아시는 사이입니까?
옛날에 조금 뭐 지난 일이네. 신경 쓰지 말게.
처음 뵙겠습니다, 왕년님. 신의 기사단의 기사장 세실입니다. 앞으로 제가 여러분을 태양의 신전까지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성기사단과 법왕기사단이 서로 합심해서 아스타니아를 지키죠.
넌!
설마 기사장님? 랜담 기사장님 맞으시죠?
오랜만이다. 많이 컸군. 자네가 신의 기사단의 기사장이 됐다니.
다 기사장님 가르침 덕분입니다. 기사장님처럼 되고 싶어서 열심히 노력했으니까요.
무슨 소린가? 난 자네한테 아무것도 해준 게 없네.
아닙니다. 전 지금도 기사장님이 다시 돌아오시길.
그 얘기는 그만두게. 이제 신의 기사단의 기사장은 내가 아니라 자네 아닌가? 난 법왕기사가 아닐세. 일개 용병일 뿐이지.
하지만...
안내를 부탁하겠네.
아, 알겠습니다. 여기가 그리크 시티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쉬어가시죠.
아름다운 마을이군요.
이곳은 아스타니아에서도 휴양지로 유명한 곳이니까요.
<laughs> 도망쳐보았자다.
안 돼! 제발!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제국군이 어떻게 이런데...
설마 별동대가 여기까지 쳐들어온 건가요?
굳이 이런 작은 마을을 왜...
아무래도 별동대의 목적은 태양의 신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저희 시선을 끌기 위해 민간인을 공격한 거겠죠. 여기 있는 부대는 미끼고 본대는 이미 태양의 신전으로 가고 있을 겁니다.
마을 사람들을 지켜야 해요. 이 비열한 제국군 놈들부터 쓰러뜨리죠.
네! 모조리 처단하겠습니다.
제국군은 모두 쓰러뜨렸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그리크 사람들을 구할 수 있었어요.
아니에요. 위기에 처한 사람을 구하는 건 당연히 해야 할 일이죠. 하지만 제국군이 여기까지 오다니. 아스타니아도 이제 안전하다고 하기 어렵겠어요. 지금은 쉴 때가 아닌 것 같으니 바로 태양의 신전으로 가죠.
흑영대는
이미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린 여기서 실버 에로 놈들을 기다리면 되겠군.
이 차는 어떡할까요?
아직 숨이 붙어 있었나? 내버려둬도 상관없을 것 같지만 혹시 모르니 처리해.
제국군이에요.
역시 태양의 신전에 와 있었어.
아니, 자네는 네오리스 아닌가?
기사장님?
대체 어떻게 된 건가? 법왕기사인 자네가 왜 이런 유적에?
실은 저는 기사장님이 떠나신 뒤 태양의 신전을 관리하는 일을 맡게 됐습니다.
날 따르다가 이런 변방으로 내몰린 거군.
전 괜찮습니다. 제국군이 신전에 쳐들어왔으니 저도 여러분을 도와 제국군과 싸우겠습니다.
너희들은 월영살진을 써서 여기 오는 놈들을 교란시켜라. 난 그 사이 임무를 완수하러 가겠다.
예, 알겠습니다. 한조님이 임무를 완수하실 때까지 적들을 막아야 한다. 월영살진을 펼쳐라.
알겠습니다.
안개가 너무 짙어요. 앞이 안 보일 정도예요.
아무래도 이 안개는 흑영대 소행 같군요. 흑영대는 살진이란 기술을 씁니다. 특히 월영살진은 안개를 만들어 적들의 시야를 가린다고 하니 다들 조심하십시오.
아무래도 제국군이 저희를 막기 위해 수를 쓴 것 같네요. 저희를 따돌리면서까지 이 안에서 뭘 하려는 걸까요?
랜담님, 이 유적에 뭔가 특별한 게 있나요?
태양의 신전에는 파괴 신상이 봉인된 걸로 알려져 있긴 한데.
신화에 등장하는 파괴신의 석상 말입니까? 하지만 그건 단순한 석상일 텐데요.
그래서 나도 설마 그런 돌덩어리를 노릴까 싶어 의구심이 드는 걸세. 하지만 태양의 신전이 다른 유적들과 차이가 있다면 파괴 신상이 있다는 것뿐이니 말일세.
아무래도 제국군의 목적을 알아내려면 이 안개부터 어떻게 해야 할 것 같네요.
너희는 더 이상 앞으로 나갈 수 없다.
누구냐?
오랜만에 실력 발휘 좀 해야겠군. 임무는 끝났다. 철수한다.
사라졌어요.
놓친 것 같군요.
비겁한 녀석, 도망치다니!
안개가 걷혔네요.
흑영대도 다 환상이었나?
녀석들의 환술에 당했군.
적들은 어디로 사라진 거죠? 놈들이 노리는 게 여기 어디 있을지 몰라요.
설마... 저길 보세요.
아무것도 없는데요?
원래 저곳에는 파괴 신상이 봉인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라졌네요.
그럼 제국군은 정말 파괴 신상을 찾으러 왔단 말인가?
베라딘이 유적을 발굴한다고 들었을 땐 뭔가 대단한 걸 찾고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고작 석상 따위를.
파괴 신상은 대륙 각지의 유적에 봉인됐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역시 비프로스트의 유황 동굴에서도 제국군은...
나 참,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석상을 모아서 대체 뭘 어쩔 셈이지? 베라딘 그놈도 참 할 일이 없나 보군요.
베라딘이 아무 이유 없이 파괴 신상을 찾을 리는 없어요. 아무래도 그자의 목적이 뭔지 조사해봐야겠어요.